그 다음에 9, 1038. 거의 끝으로 왔는데 지금? 자, 얘기했죠? 대진표. 이런 식으로 대진을 시키는 표를 만드는 거야. 그냥 위에부터 쪼개라 했지, 위에부터. 7명을 4, 3이니까 75, 4C. 이상한데? 75, 3C3. 자, 끝났고, 이제 이쪽으로 와서 4C2, 2C2. 요거 끝내고 그냥 괄호에 괄호. 4C2, 2C2. 2팩분의 1. 야, 대진표는 뭘로 푸냐? 분할인데, 분할로 푸는 건데, 괄호를 잘 이용하자, 괄호를. 확실하게 구분되게. 괄호. 괄호, 괄호, 괄호. 괄호를 잘 표기하자. 괄호, 괄호, 괄호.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여기 3명도 2대1이죠, 2대1. 그러니까 3C2, 2C, 1C1. 끝! 이게 1번 답. 그런데 말이야. 요거는 그래도 좀 가벼운데, A가 부전승으로 올라가도록 대진표를 짜는 방법수를 구해봐라. 이걸 더 어려울 수도 있지, 그치? 그럼 무슨 얘기냐면 그냥 여기는 A 자리라는 거냐? A 자리. 그냥 여기는 A 자리인 거야. 이렇게 정해주자고, A 자리를. 그럼 나머지 6명을 이제 배열해야죠. 나머지 6명을. 어? 그냥 여기 네 6개 배열하는 거야. 나머지 6개를. 그럼 뭐야 또? 4대 2죠. 60호, 2C 해서 4명 보내고 2명 보내고. 그 다음에 4명도 4C, 2C, 2팩분의 1. 까지 똑같아, 그치? 여기다 뭐 이렇게 보냈어, 4명. 쪼갰지? 자, 이제 2명 남았잖아. 2명 말이야. 어떻게 해도 똑같은 거야. 어? 뭐 C, D 하나, D, C 하나. 그러니까 더 할 게 없다고. 그 다음에 너네 둘은 그냥 그대로다. 뭐 그런 거지, 그치? 이해했니? 자, 이제 쉬운 건 다 맞춰야 돼. 어? 그 다음에 1039. 뭐야 이게? 아하, 오, 어느 학교 이거? 봐봐. 약간 문제, 자, 일단 읽어볼게. 세 반에서 2명씩 뽑았어. 같은 반은 결승전에서 만나도록 대진표를 짜는 방법. 오, 잘 봐. 일단 1반, 2반, 3반이라고 할게. 이렇게 나왔어. 세 반에서 대표들 이렇게 둘씩 나와서 6명이서. 근데 같은 반은 반드시 결승전에서 미리 만나면 안 돼.
어? 같은 반은 결승전에서, 같은 반은 결승전에서, 같은 반은 결승전에서. 그럼 예를 하나 들어보자. 어? 그러니까 여기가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여기 C가 있고 여기 A가 있고 여기 뭐 B 있고 뭐 이렇게 C 있고. 그럼 무조건 결승에서 만나지, 그치? 그죠? 결국은 이제 두 반 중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두 조로 쪼개야 되는 건데, 자, 두 조로 쪼개야 되는 건데, 일단 두 조로 쪼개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두 개의 조가 있으면 어차피 1조, 2조는 중요하지 않고 얘네들이 나눠가야 돼. 두 섹타로. 그지? 그러니까 뭐 얘네가 나눠가는 방법은 이렇게 가거나 뭐 이렇게 가거나 이게 두 가지 아니야? 두 가지. 그죠? 얘도 어때? 얘도 이제 뭐 가는 방법이 두 가지겠지? 그죠? 얘도 어때? 가는 방법이 아무튼 두 가지잖아. 그지? 그럼 얘네들이 두 조로 나누는 방법은 이만큼일까? 왜냐하면 이거 서로 위치 바꾸면 같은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거를 나누기 2를 해줘야 돼. 전체적으로 두 개씩 겹치거든, 좀 잘 보면. 이해합니까? 요걸 이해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 이 문제는. 뭐냐면 지금 얘네들이 각각이 두 개씩 조가 나뉘어야 돼. 양쪽으로. 근데 무조건 뭐 남자는 이쪽, 여자는 이쪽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두 조로 쪼개는 거야. 그게 몇 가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쪼갤 수 있는 게 몇 가지인지를 생각하셔야 돼. 이 문제는. 이렇게 쪼갤 수 있는 게. 그러니까 A끼리 쪼개고 B끼리 쪼개고 C끼리 쪼개는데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봤을 때 좌우 회전이 그러니까 좌우를 바꿀 수 있어. 그게 이 문제의 어려운 점인 것 같아. 이해하십니까? 그죠? 그러면 쪼개면 끝이 아니라 마지막에 이게 서로 이렇게 서로 순서를 없애야 돼. 전체 순서를. 잠깐만, 다른 방법 있나? 일단 풀고 얘기할게. 그래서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냐면 일단은 이딴 식으로 이 네 개 중에 하나가 이렇게 보낸 거야. 이렇게 보내고 보낸 거로 이렇게 보냈다고, 그치? 보내면 무조건 결승에서 만나게 돼 있거든요. 그지? 하지만 우리 지금 아직 대진표를 덜 짰지, 그치? 보낸 거잖아. 이게 끝은 아니겠지. 그죠? 여기가 BCA일 수 있잖아, 그치? 이 두 개 녀석이. 얘는 여기 안에 부전승. 이해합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서 이거 끝내고 그 안에서 또 3C2 1C1 이 짓을 해야지, 그치? 오른쪽 가서도 또 3C2 1C1 이렇게 끝나는 거죠. 이해돼?
대진표까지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문제의 특이사항은 대진표를 짜는 건데 결승전에서 만나가라는 이런 되게 특이 포인트. 여기 이거에 대한 문제를 정리해줘야 돼. 그러니까 같은 반 애들은 서로 다른 조가 다른 조. 중요한 건 다른 조. 어? 뭐 1조, 2조는 중요하지 않고 다른 조로. 되게 특이한 건 둘둘둘 보내지만 결과적으로 겹치는 두 가지를 없애버려야 된단 말이야. 요거 좀 어렵다. 이 표현 자체 좀 어려워요. 이해하십니까? 지금 둘씩 조를 나눠서, 그죠? 됐다. 이해했길 바라고. 됐지? 그러니까 이 문제를 잘 풀려면 이건 지금 여기는 어렵지 않은데 처음에 이 저 말 결승에서 만난다는 걸 어떻게 할 것인가. 저거에 대한 그 해결책은 어? 다른 조에 보내는 거지. 같은 반 애들은 무조건 다른 조. 다른 조. 다른 조. 이걸 수영도로? 수영도, 아유, 됐다. 그 다음에, 이거 뭐야? 106은 왜 여기 왜 있는 거지? 잘못 쓴 거지?
아까 좀 추가.